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십만 삼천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이십이 평을 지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시장 같은 경우에도 어, 코스피도 마찬가지, 코스닥도 마찬가지 계속 가격대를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 이면에는 미증시의 반등도 함께 했죠. 제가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 요 내용이에요. 자, 미증시도 이십이 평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럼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이십이 평이 수렴해 있는 상황이 됐는데, 어, 코스피도 그렇고, 어, 코스닥도 그렇고 반등의 힘이 계속 되는 이유는 삼성전자가 먼저 강세를 보인 것도 있지만 하이닉스, 자, 어때요? 그쵸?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제가 최근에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영상까지 같이 올려드리고 있죠. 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느냐? 주식시장은 키 맞추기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당연히 선반영 구조를 맞춰가죠. 자, 무슨 얘기냐? 선반영이 된다는 건 삼성전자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좋아지면 삼성전자 혼자 좋아지나요? 삼성전자 벤더들 있죠. 관련주들. 예를 들어서 그동안 강세를 보였었던 원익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쵸? 팔월 달에 튀기 시작해서, 어, 삼성전자가 올라갔었던 여기 구월 달부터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죠. 만 이천 원 정도, 구월 한 중순 정도의 가격인데 고가 따지면 삼만 삼천구백 원이잖아요. 이게 삼성전자가 없었으면 원익홀딩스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에이치비엠으로 앞서갔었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십사 년도에 고가였던 이십한 오만 원 정도를 돌파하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을 한 두 달 정도 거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한 오만 원, 육만 원을 찍고 육십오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 이후에 이 정도 조정이 들어왔다? 그럼 뭐예요? 당연히 매물 소화 과정이죠. 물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만 원 바닥권 이후에 반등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달 반 정도 거쳤고, 그리고 칠만 원을 돌파하면서 이슈가 하나 터졌죠. 그게 뭐예요? 테슬라발 이슈입니다. 그리고 나서 고가 돌파하고 십일만 삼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 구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 하락 구간은 이십이 평 정도에서 마무리가 됐고, 이렇게 여기 십일월 이십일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까지는 뭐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씩 하락 구간이 나왔었는데, 이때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건 한 가지였습니다. 육십이 평은 수렴을 한다. 근데 육십이 평 수렴하는 부분은 두 가지다. 주가가 내려가서 만나든가 아니면 육십이 평이 올라와서 만나든가. 그러면 지금 당장에 십일만 원을 돌파해서 쭉 올라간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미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가 계속돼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당장 십이월 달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들이 계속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뭐예요? 미증시는 이미 바닥 구간을 형성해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을 제가 이번 주 들어서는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물론 미증시도 같이 반등을 했습니다. 약간의 등락 구간이 더 있는 부분을 감안한다면 삼성전자도 고가를 돌파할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거지 전혀 문제될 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 삼성전자가 이렇게 반등을 할 때 시장도 같이 반등했겠죠. 그리고 하이닉스도 같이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바닥을 딱 찍고 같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쵸? 원익홀딩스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면서 이만 천 원 정도에서 반등을 했는데 지금 이만 사천 원 정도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 상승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삼성전자가 바닥을 만들 때 원익홀딩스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어마어마하게 시세 구간이 발생을 한다. 즉 삼성전자가 뒤에서 밀어주거나 앞에서 당겨줬을 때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확인하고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변동성이 그만큼 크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격을 버티고 시세를 꾸준히 내고 있을 때 제가 지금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로보티즈. 그쵸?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되니까 가격이 먼저 올라가죠. 그래서 가격 확인을 하는 겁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어때요? 매수 구월달 매수해서 대략 한 두 달 정도의 보유기간을 거쳐서 십일월 칠일 날 매도한 결과 백일 퍼센트 수익 구간이 이렇게 터진다는 점, 신고가 이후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수급도 확인하고 뭐 거래원도 확인하고 뭐 세력들이 어느 창구를 이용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가격입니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정말 쓸데없는 내용이다. 물론 호재가 뭐가 있다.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엠 관련된 거 이제 에이치비엠 포가 내년부터 양산에 들어가서 엔비디아 쪽으로도 들어가고 지금 구글 티피유 있잖아요. 티피유 쪽으로도 들어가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이쪽에 공급을 할 수 있다. 이 와중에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은 오십 퍼센트 인상된 가격을 엔비디아와 체결을 했다. 그러면 당연히 삼성전자의 단가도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계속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한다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수 페타시스나 이런 것들도 보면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칠십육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지는데 이건 역시도 반등 확인 과정을 거친 이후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가장 먼저 올라가니까 이때까지도 계속 강세를 보이죠. 주식시장이 이렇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 반도체, 그쵸? 에이치비엠에는 삼성전자하고 거래를 하고 있진 않지만 에이치비엠에는 빠질 수 없죠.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딱 한 달, 한 달 반 정도 보유한 결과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 구간. 그쵸? 삼성전자의 반등이 여러 가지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지금 하락할 수 있는 기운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종목군들은 이미 박살이 났어야 돼요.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수급이 몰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몰리는 배경에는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가격대를 지키고 있는 이유는 미증시의 움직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미증시의 움직임이 너무 중요하다. 미증시가 반등하는 과정을 봐야 된다. 확인을 해야 된다. 근데 미증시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하락했을 때 삼성전자도 막 장중에 육 퍼센트씩 칠 퍼센트씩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외국인들 수급을 보잖아요. 삼성전자의 외국인들 수급을 보면 뭐 매도하는 부분들이 계속 창구별로 잡혀 있었단 말이죠. 이때 당시에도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수급은 중요하지 않다. 이때 나왔었던 거래원조차도 중요하지 않다. 무엇보다 삼성전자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었던 이유는 미증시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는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상승한 부분이 있었고, 그 상승한 부분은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부분들, 즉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 이 실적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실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삼성전자가 지금 오만 원부터 십만 원을 넘어가는 이 상황까지 실적이 좋아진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 실적이 좋아졌다는 뉴스들이 종종 아마 확인을 해보셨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다. 자, 내용을 보시면 이십오 년 이 분기 사조 원이죠. 이십오 년 일 분기 육조 원입니다. 이십오 년 삼 분기 십이조 원이에요. 이것만 보면 평균 실적 딱 봤을 때 오조 원 잡고 삼 분기에는 십이조까지 늘어났으니까 어 무언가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진 것 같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연간 실적을 보시면 어때요? 삼십팔조 원 정도입니다. 근데 이십이 년도의 실적이 사십삼조 원이에요. 매출 규모를 보더라도 삼백조, 삼백이십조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십오 년도는 지금 삼 분기까지 나왔기 때문에 사 분기 하나 남았잖아요. 거의 예상치 실적과 맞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 주가는 오만 원부터 십만 원을 넘어가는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지만 실적의 증가세는 삼십이조부터 예상치를 채웠을 때 삼십팔조니까 그렇게 큰 성장을 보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보면 이십사 년도에 엄청 많이 빠졌죠, 삼성전자가. 근데 육조 원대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다섯 배 정도의 성장을 했는데 주가는 박살이 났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뭡니까? 미래 가치가 좋아져야 되는 상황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지만 삼성전자의 시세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호재를 우리가 따진다. 그쵸? 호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 안 된다, 여기서 사면 안 된다, 이게 아니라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안 샀어야 되는 거고, 다들 주가를 여기서 샀다, 여기서 샀다, 여기서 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아까 전에 제가 실전에서의 상황 뭐라 그랬습니까? 저도 여기서 사고 싶어요. 근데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한미반도체 어때요? 올라오는 거 보고 사잖아요. 그래도 십삼, 사 퍼센트 수익 구간 나옵니다. 그리고 또 떨어지고 반등 확인, 매수, 그쵸? 어때요? 한 달 반.
오십사 퍼센트예요. 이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소리입니다. 매수, 매도한 결과 삼십사 퍼센트 나오죠. 그리고 다른 것들 모두 동일하게 작용을 한다. 아까 전에 로보티즈 봤으니까 이번에 로보스타를 보더라도 내용 보시면 어때요? 그쵸? 신고가 이후에 매매 구간 잡은 결과 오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터진다고요. 십일월 칠일. 십일월 달에 시장이 얼마나 어려웠나요? 그렇다고 제가 고가에 팔았나요? 아니에요. 내려오는 거 다 보고, 그쵸? 매도 구간을 잡았다. 확대해서 보더라도 정확하게 가격 확인이 된 이후에 매수 구간을 잡았다는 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반등 확인이 됐고요. 매수해도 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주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시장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기 소통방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실시간 타점과 함께, 그리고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 이십육일 같은 경우에 수요일이죠. 그쵸? 반등 확인되는 즉시 어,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했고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동안 엄청나게 강했죠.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현대건설 있는데 건설 경기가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래서 제가 매매를 한 게 아닙니다. 이래서 하는 게 아니라 현대건설은 원전 시공 쪽이에요. 원전 포트폴리오를 함께 구성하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를 매매하면서 제가 뭐라 그랬나요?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같이 해야 된다 그랬죠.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무엇보다 여기 이십칠일 장 마감하고 난 이후에도 어, 코스피 코스닥 소폭 상승 마감, 삼성전자 보합권, 하이닉스 사 퍼센트 강세. 삼성전자는 수요일날 올랐고 하이닉스는 목요일날 올랐습니다. 뭐예요? 키 맞추기 하고 있다. 그쵸? 그러면 어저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하이닉스가 덜 올랐다는 걸 가지고 어, 엔비디아의 경쟁이 생겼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 이제 폭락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수요 자체가 굉장히 커진다는 거죠. 시장 자체가 커진다는 겁니다. 지피유와 티피유는 요 칩은 다른데 구조는 동일해요. 여길 싸고 있는 에이치비엠이 존재합니다. 에이치비엠 없이, 즉 메모리 반도체 없이는 지피유든 티피유든 작동하지 않습니다. 즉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납품할 수 있는 거래처가 다변화되는 거다. 즉 시장 자체가 커지고 마진 자체가 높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럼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엔비디아 향 쪽으로 몰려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을 싹 다 무시하시면 되고, 시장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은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밑에 보면 키 맞추기 관련된 얘기를 제가 또 하고 있죠. 미증시의 경우 엔비디아 하락 시에 구글, 브로드컴 시장 방어하고 있다.
엔비디아 반등 시엔 나스닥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부분들 가장 중요한 거 시장에 대한 부분이죠. 밑에 쭉 보면 자, 삼성전자 반등 확인 끝났다. 그리고 삼성전자 포함해 관련주들 반등 시 매수 예정이고 다음 주까지 매수 구간에 있다. 관련주들 포함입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추가 상승이 필요한데 단 관련주들은 삼성전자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반등 확인이 끝났기 때문에 매수가 가능하다. 이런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거 여전히 주도주만 공략해야 된다. 왜? 원래 강했었던 놈들이 더 강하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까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주도 섹터는 반도체, 조선, 원전, 바이오, 에이아이 관련주 이 안에 있고 이 모든 내용들을 실시간 타점을 포함해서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아까 전에 보셨던 화면이죠. 실전에서의 상황입니다. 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어때요? 확인하죠. 아까 전에 반도체 관련돼서 보여드렸는데 하이닉스를 매매한 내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매수, 매도한 결과 삼십사 퍼센트, 하이닉스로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옵니다. 자, 그럼 다른 종목은 당연하겠죠. 이게 최근에만이 아니라 디아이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내용을 쭉 보시면 어때요? 삼성전자 강할 때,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대감이 이십사 년도 초반에 있었을 때 그때입니다. 디아이가 강한 움직임을 봤었던 건 신고가 이후에 매매 구간, 매매 구간, 매매 구간 꾸준히 잡았죠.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밑에 내려보면 이십육, 이십이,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계속 터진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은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어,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뭐 반등을 하는 것 같지만 뭔가 쉬지 않고 올랐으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든 다 동일해요. 최근 같은 경우에도, 어, 바이오가 상당히 강했죠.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 제가 십일월 달에 시장이 많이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반등 확인 이후에 리가켐 바이오를 매수 구간을 잡아서 어때요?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냈습니다. 근데 제가 팔았잖아요. 근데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잡을 수 없다. 그쵸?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것만 알면 돼요. 항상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은 원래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군들만 강세를 보인다. 이 첫 번째 단계가 신고가라는 겁니다. 이 신고가 종목군들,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삼성전자도 지금 어마어마한 신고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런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